알리 재기 가능성 100%. 무리뉴 말만 들으면. 스포티비뉴스 박대현 기자. 불가리아 레전드 공격수이자 토트넘 홋스퍼에서도 활약한 백작 디미타르 베르바토프가 올 시즌 델레 알리 부활을 예견했다. 베르바토프는 12일 영국 런던 지역 신문 이브닝스탠다드 인터뷰에서 여전히 알리는 프리미어리그 최고 미드필더가 될 잠재성을 지렸다. 원체 재능이 풍부하다면서 중요한 건 동기부여다. 얼마나 승리하고 싶고 목표를 달성하고 싶은지. 이 부문만 충실히 준비되면 올해 알리는 반드시 재기할 것이라고 힘주어 말했다. 참 재밌는 친구다. 알리는 약간 부족했을 때 나를 떠올리게 한다. 무엇을 보완해야 할지 훤히 보인다. 장점은 두말하면 입 아프다. 게임을 보는 시야, 패스, 득점력까지 모든 걸 갖췄다며 엄지를 치켜세웠다. 알리는 지난 3월 PL 통산 50골째를 신고했다. 데뷔 153경기 만에 반백골을 이뤘다. 잉글랜드 축구 레전드인 프랭크 램파드와 스티븐 제라드, 폴 스콜스보다 페이스가 빠르다. 괜히 선배들이 악마의 재능 운운하는 게 아니다. 베르바토프는 특히 더 그렇다. 거의 알리주의자다. 현역 시절 문전에서 우아한 플레이로 백작 별명을 얻은 레전드 타깃맨은 노력만 이어간다면 알리는 케빈 더브라위너 수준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말한다. 단 조건을 붙였다. 토트넘 주제 무리뉴 감독 말을 제대로 들어야 한다고 강조했다. 어느 TV 프로그램에서 무리뉴가 알리에 대해 평가하는 걸 본 적이 있다. 정확히 내 생각과 일치하더라. 무릎을 탁 쳤다. 무리뉴는 솔직한 사람이다. 그는 알리 일과 관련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. 팀을 위해선 알리 부활이 절실하다는 걸 알기 때문이다. 만약 알리가 무리뉴 조언을 듣고 아 그렇죠. 감독님 스타일이죠. 무슨 말씀 하시는지 잘 알겠습니다. 경기력을 향상시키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받아들인다면 금상첨화다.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덧붙였다. 스포티비뉴스 박대현 기자. 저작권자 스포티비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